안녕하세요. 네, 브롤스타즈 시간 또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바로바로 또 뭐 이거 해볼 거예요. 1일 1승 맵 한번 해볼 건데 무슨 맵인지 모르겠어가지고 다른 맵 할게요. 바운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맵일까? 바운티 에드가 좋을 것 같아요. 아마도 에드가가 하도 사기이기 때문에. 네, 무슨 맵일까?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일단 모르겠어요. 이게 무슨 맵인지. 내가 먹어주고, 네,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죽어주고, 네.
Can't believe I have to do this.
오, 잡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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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Wow, hardcore.
오케이, 이거 내가 먹어. 잠시만, 안 되죠?
Yeah, I love
아, 이거 얘들아, 오케이, 3! 3은 솔직히 이겨야지. 얘들아, 3은 솔직히 이겨야 될 거야. 아.
so lame.
지금 동점인데, 지금 우리가 지고 있어. 잠깐만. 아, 나 어떡해. 지금 우리가 지금, 오, 오케이. 잘하고 있어. 엄청 잘해. 우리 팀 캐리해주네? 잠시만요. 우리 팀 캐리해주네. 오케이. 딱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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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Don't be salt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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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o
오케이, 오케이. 포기했죠? 포기했죠? 바로 또 튀어가고. 지금 24, 이 정도면 이기고 있거든요? 엠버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엠버, 빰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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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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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아, 우리가 지금 한 번에 죽었습니다.
Can't believe I have to do this.
그래요? 오케이, 우리 팀 엠버 잘해. 오케이, 내가 먹는다, 내가 먹는다, 내가 먹는다, 내가 먹는다, 내가 먹는다. 아, 내가 먹으면 안 되겠다, 야. 내가 먹으면 안 되겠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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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오케이. 내가 잡고 이거 잡고 졌어. 오.
Don't touch the star.
야, 얘들아.
Whatever.
오케이, 이겼습니다, 여러분. 2점 차이로 이겼고.
CEO of Brawl Stars.
좋아요 한번 해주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Back on the grind.
바로.
You can't make me.
아, 실화냐?
You can't make me.
바로 딱 뛰어주고. 이제 근데, 이제 딱, 오케이, 딱 잡아주고.
얘들아, 어디서야. 내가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 내가. 어우, 잠깐만.
YOLO! Woo!
빨리, 빰.
Don't look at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괜찮아. 내가 와.
me alone.
오케이. 가주고. 나 뭐해? 지금. 아, 늦었어. 아, 이거 뭐야. 미끄러졌어. 아, 바로 그냥 뛰어가서. 이쪽에 아마도 없을 거야. 이쪽에 아마도 얘들이 예상을 못했겠지? 근데 있네. 아, 얘들아, 먹어라. 얘들 못 먹고 있네, 이걸. 오케이. 얘들, 안 돼, 안 돼, 안 돼. 이 거리 안 돼. 얘들 이 거리는 없거든요? 근데 얘 풀인데? 아, 얘들아, 얘들아. 딱 무빙은 무슨? 처맞죠? 오케이. 이거 그냥. 얘들 미끄러지면 안 돼, 미끄러지면 안 돼, 얘들아. 얘들아, 왜 이렇게 레프트랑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얘 레프트랑 오케이. 레프트랑, 아, 그냥 쳐맞으면 안 되지, 레프트랑, 이거. 아, 진짜 이거, 이거? 아, 얘들아. 오케이, 딱 잡아. 딱 잡아. 얘들아, 딱 잡으라고. 야, 엠버. 엠버 잡아, 엠버. 아, 됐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빨리. 아, 빨리. 안 되겠다. 아.
This is so lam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엠버 잘해. 역시, 아, 엠버 잘해. 엠버 잘해. 아, 이거 잠깐만. 아.
Back on the grind.
잠깐만. 이거 먹어야지, 이거. 먹고, 이제 애들 다 딱 자신있게 가면 무적이구나. 오, 잠깐만. 왜 이렇게 아프지, 이거? 빨리 도망가. 이거 초록색으로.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딱 좋았어. 아, 너무 좋아. 역시 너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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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거 누가 먹어? 아, 잠깐만. 난 언제 가겠으냐? 오케이, 딱 먹어주고. 무적 풀리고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오케이! 점프 뛰어가지고 피해주고. 에드거는 피해줘야 돼, 이거. 아, 잠깐만, 왜 안 먹어지지, 이거? 왜 안 먹어지지? 왜 안 먹어지지? 왜 안 먹어지지? 아, 안 먹어지는구나. 누가 한번 썼나?
This is so lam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빨리 가져서, 가 아니고, 빨리 안 돼.
네, 지금 점점 지고 있습니다. 아, 뭐야, 왜 이렇게 차이 나지? 많이 나지? 아, 럽스형 너무 아프고. 오케이.
Lagging.
오케이, 럽스랑 너무 아파, 럽스랑 너무 아파, 럽스랑 너무 아파. 아, 나 어디 가서, 아, 나 어디 가. 아. 오케이, 이렇게 딱 가가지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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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겼고. 각이 안 나오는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지. 아, 됐고. 아, 이건 너무 차이나다, 솔직히. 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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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그냥 싸워, 싸워, 싸워. 졌습니다. 딱 엄청나게 딱 아주 완벽하게 지냈나봐요. 딱 그러고. 네, 여러분, 이쪽에서 오늘 받고, 이거 뭐 일단 받고, 오늘 보상 뭐야? 아, 대형 상자 이쪽에서 나오면 레전드가 아니고 안 나오네. 아, 역시 나올 리가 없지. 네, 여러분, 이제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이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